자, 지금 장동혁 그 의원은 계몽령이 하느님의 계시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아니겠어요?
예.
여러분, 이번 계엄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.
전 정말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 이분이 당시에 십이 삼 계엄 때 들어가서 계엄 그 이 저 이 해제하는데 투표를 했던 분이거든요.
예, 열여덟 명 중에 한 명이죠.
네, 근데 갑자기 집회 나가더니만은 하느님의 계시라고 <laughs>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참 저는 이 생각이 이렇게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, 자, 김문수 지금 전 후보, 이분이 한 그 대구시장, 대구시에 선거 한 십 년 전에 나간 이후로는 자유통일당 대표를 하다가 이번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당시에 이제 노동, 노동부 장관으로 발탁했는 그 한 십 년을 보면 주로 이 아스팔트 우파라고 하는 보수 저 자유통일당 이쪽에 대표를 하신 분이에요. 자, 이 두 분이 이제 당에서 열등해서 본 들어온다 그러면 사실상 국민의힘의 성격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. 즉 중도 보수 노선에서 이제는 극우 노선으로 당이 변화되는 상황이지 않겠습니까?
예.
그러면 지금 지지율 십 퍼센트대 지금 그런 상황에서 노선 자체가 바뀌어버리면 이 중도를 이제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선거가 정말 국민의힘이 예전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우리가 중도 보수다라는 이야기를 했잖아요.
대선 전에 그런 얘기를 했었죠.
그렇죠. 그 이야기는 뭐냐면 국민의힘이 그 영역에서 이탈했기 때문에 그걸 민주당이 차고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이미 대선 승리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민의힘이 기존의 중도 온건한 보수 노선을 갈 것인지 아니면 극우 노선을 갈 것인지 굉장히 중대한 갈림길에 서 있고, 거기에 김문수, 장동혁 이 두 분이 어떤 식이든지 당내 선거에서 이길 경우에 아마 저는 굉장히 아마 이 국민의힘의 내부적인 큰 변화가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